보통 이런 거 풀라고 하면 애들은 대부분은 뭐 해? 여기 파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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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쓰고 식 열심히 작성하고 여기 또 식 열심히 작성해가지고 부분에 G 직접 짜가지고 이거 가지고 막 문제를 푼단 말이야. 근데 유리함수 그래프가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를 좀 뭐부터 볼 거냐면은 y는 x부터 보겠습니다. Y는 x라는 애가 이렇게 있었어. 근데 x분의 1이라는 애는 과연 어떻게 흘러갈까를 생각을 해보자고. 다시 보자면 지금 우리가 계속하는 게 역수 그래프의 함수 흐름은 원래 그래프의 값을 보고 추측할 수 있다가 핵심이야. 거의 0분의 1은 그냥 거의 무한대 가깝다라고 말해도 무방하잖아. 아무 문제 없지. 그래? 그러면 그럴수록 이 값은 올라가는 게 타당해. 그러면 분명히 이 0에 가까워질수록 함수값은 위로 올라감이 타당하니까 얘는 그래프는 그냥 쭉 간다고 써도 문제 없잖아. 만분의 1, 10만분의 1, 1억분의 1. 어디로 가? 0.1, 0.1, 0.001 이러고 있네. 그러니까 무한히 커졌으니까 이 값은 그냥 거의 0에 가까워진다고 말해도 무방하지. 그러면은 x분의 1은 지금 뭐냐면은 얘가 베이스 그래프야. 베이스 그래프의 상태에 따라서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결정나니까 결론적으로는 그냥 쭉 이어진 거야. 여기 다야. 이래서 우리는 이걸 x분의 1이라고 부를 거야. 오케이? 2차식분의 1로 이뤄진 이런 함수가 있다라고 쳤을 때 분명히 이 그래프의 개형은 누구의 영향을 받을까? 당연히 이 밑에 있는 그냥 2차 함수 영향을 받겠지. 그럼 2차 함수는 크게 세 가지 형태가 있어. 너무 잘 알잖아. 뭐 할 때? 허근 가질 때. 여기 꼭지점은 자, 2차 함수 입장에서의 꼭지점이 아무튼 높이가 별이라고 하면 이놈의 함수값은 별분의 1이야. 그냥 뒤집은 거야. 그리고 얘가 지금 어디로 가냐면 엄청나게 커지거든. 이쪽으로도 엄청나게 커진단 말이야. 그 말을 다시 말하면은 여기 이 함수에서 지금 분모 형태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으면 이 결과적으로 함수값은 0으로 가지. 그럼 분명히 내가 이쪽에 가까워질수록 이 함수값은 0에 가까워지는 게 타당하지. 0에 이렇게 할 거고. 그럼 반대편 이쪽도 마찬가지지. 엄청나게 커지는 거 역수였잖아. 그럼 당연히 이쪽으로 이렇게 하겠지. 됐어? 그럼 이 그래프의 대강이 얘가 제일 큰 놈이야. 그럼 이 그래프는 지금 사실상 어떻게 그리냐면은 이렇게 돼. 이게 산이 안 되냐? 이거 왜 안 되냐? 안 되나 봐. 이렇게 몰라. 아무튼 이런 느낌. 아, 이게 지금 뭐 한 거냐? 나는 지금 이 그래프에 됐나 이런? 다 됐지. 자, 이 그래프 그린 거야. 지금 이게 뭐 한 거냐면은 그냥 y는 여기 c분의 1 그래프, y는 ax제곱 플러스 1의 그래프의 개형을 추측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된다? 올라다가.
이것이 점점 내려 점점 함수값이 높아진다. 됐냐? 그 와중에 이게 순간적으로 어디에 닿으면 점점 높아지다가 높아지다가 이게 딱 닿는 순간 뭐가 있어? 뭐라고 했냐? 화산 폭발한다고 했지. 이 함수값이 빵 터져. 자, 빵 터진다는 거기서 무슨 일이 생기는 거냐면 점근선이라는 게 존재하게 된다는 거야. 빵 터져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점근선은 그럴 때 생깁니다. 자, 다시 점근선은 반드시 기본적인 그래프랑 상관없이 봤을 때 원래 함수 그래프가 점점 이렇게 내려오다가 내려오가 내려오다가 땅에 닿는 순간 터진다. 왜 이래? 땅에 닿는 순간 터진다. 이렇게. 우린 이걸 점근선이라고 부르기로 했어. 그래서 다시 얘가 점점 내려갈수록 처음에는 올라왔다가 위에 있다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 함수값은 점점 볼록함이 올라가다가 터진다. 이해했지? 그럼 이러면 끝난 거야. 자, 이제 우리는 고난도 풀 준비를 다 했어. 다시 돌아와서 이 문제를 보자고. 야, 질문이 뭐냐? F분의 G 그래프의 개형이 뭐냐고 묻고 있는 거잖아. 그래, 누가 관건이야? fx가 관건이야. 정리한 게 뭐야? 분모의 함수가 x축에 닿으면 화산이 터진다. 분모 함수가 x축에 닿으면 터진다. F가 0에 닿는 바로 이 순간 무슨 일이 생겨? 폭발한다고. 이 순간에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라고 하면은 얘는 점점 플러스 방향에서 0을 향해 가까이 오니까, 그러니까 플러스 0.1, 플러스 0.01, 플러스 0.001 이러고 있는 거지. 점점점. 그럼 역수는 100, 1000, 10억, 100억 이러고 있겠지. 그럼 반대편은 마이너스로 해서 이렇게 온 애들 봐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01, 0.1, 마이너스 0.01 이러고 있었어. 야, 그럼 얘는 어디로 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000. 올라가 내려가. 내려가야지. 반대편으로 내려가는 거야. 그럼 내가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걸 보고 아, 쟤는 분명히 이렇게 터지겠구나. 누구? 얘, 요놈. 다른 애는 어디로 가? 이렇게 터지겠지. 됐냐? 안 됐냐? 이 그래프 개형으로 알맞은 것은 여기 있네. 4번.